오늘은 무릎 부담 없이 부드럽게 칼로리 태우는 20분 걷기 홈트 함께 해볼게요. 특히 이번 루틴은 뼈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짝꿍 칼시오와 함께 몸도 마음도 튼튼하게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땅바닥을 꾹꾹 누르며 제자리 걷기부터 시작할게요. 복부 긴장하고 호흡은 하나 둘셋넷 소리 내서 숫자 세워보세요. 다음은 좌우로 걸으며 팔꿈치로 동그라미 그려볼게요. 어깨가 부드럽게 풀리고요. 코어 근육도 함께 활성화됩니다. 이번에는 발 뒤꿈치를 앞으로 통통 찍으며 하체 근육 자극해 볼게요. 이때 복부의 힘을 단단히 유지하면 허리도 튼튼해집니다. 좋아요. 다시 편안한 호흡하면서 제자리 걷기로 기분 좋은 심박수 유지해 볼게요. 다음은 좌우로 힘차게 걸으며 팔꿈치를 모아 볼 거예요. 가슴을 활짝활짝 활짝 열어주세요. 복부 긴장. 팔을 쭉 펴고 복부 긴장하고 제자리 걷기 이어갑니다. 뼈도 튼튼, 마음도 튼튼, 건강해지는 상상하며 즐겁게 걸어보세요. 이어서 엉덩이 차기로 무릎 관절을 더 유연하게 풀어주며 내장 지방 태워볼게요. 호흡은 소리내서 하나, 둘, 셋, 넷, 숫자 세기, 복부 긴장. 잘 하셨어요. 이어서 한 발씩 뒤로 콩콩 찍어 볼 거예요. 균형감각 길러지고요. 엉덩이와 고관절 스트레칭 함께 됩니다. 이렇게 제자리 걷기를 할때 몸에 전해지는 자극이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신호인데요. 그런데 신호만 주면 안 되고 뼈를 채워줄 재료가 꼭 있어야 해요. 그래서 인피티가 오늘 칼시오와 함께 온 겁니다. 제가 인별님들 위해 준비한 특별한 혜택은 운동 끝나고 댓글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뱃살 자극 더 강하게 해볼게요. 무릎을 들었다가 내릴 때에는 약간 버티듯이 내리는 거 잊지 않으셨죠? 복부 긴장하고 호흡은 소리 내서 숫자 세기. 우리 임별님들 오늘 움직임이 너무 좋으신데요. 뻘뻘이로 더 제대로 불태워 볼게요. 배 힘주고 뻘뻘뻘뻘 좋아요, 다시 뱃살 기습 공격합니다. 팔꿈치와 무릎을 교차해서 찍어 볼 건데요. 서로 꼭 닿지 않아도 되니까요. 다리를 내릴 때에는 버티듯이 내리는 부분에만 집중해 보세요. 호흡은 다리를 내려놓고 후, 잘 하셨어요 숨어서 눈치 보고 있는 옆구리살도 괴롭혀 볼게요 가슴을 펴고 옆구리를 활짝 호흡은 내려놓고 후 자, 다시 제자리 걷기로 유산소 운동 이어갈게요. 나머지 10분도 끝까지 함께 해 주실 거죠? Yeah. 계속해서 전신 자극 이어갑니다. 하늘로 손가락 뻗으며 무릎 들기. 칼로리 소모가 꽤큰 동작이에요. 열심히 해 보시고요. 호흡은 손 뻗으며 숫자 세기. <목소리> <목소리> 자, 호흡을 고르시고요. 오늘 여기 햇살이 참 좋죠. 뼈에 칼슘을 붙이려면 비타민D가 필수인데요. 제가 먹는 칼슘에는 이 햇살 에너지까지 꽉차 있어서 정말 든든합니다. 혜택은 댓글 확인 잊지 않으셨죠? 발 뒤꿈치는 어깨너비 이상으로 넓게 벌리고 서서 엉덩이를 뒤로 빼며 손바닥으로 허벅지를 쓸면서 내려갔다가 손바닥이 무릎에 걸리면 다시 일어서는 동작입니다. 호흡은 올라와서 후! 발 너비를 더 넓게 벌리고 서서 엉덩이를 뒤로 빼고 체중만 옆으로 이동하면 인피티처럼 멋진 자세가 만들어지는데요. 사이드 스쿼트라고 하는 동작입니다. 엉덩이 탄탄하게 만들기 정말 좋아요. 호흡은 숫자 세기. 하셨어요. 다시 호흡 가다듬으며 제자리 걷기 들어갈게요. 복부 긴장. 혈액순환과 하체 근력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대표적인 운동이 바로 뒤꿈치 들기 운동이죠. 힘껏 들어 올리고 발바닥과 종아리로 체중을 느끼며 천천히 내려오세요. 호흡은 내려놓고 후! 팔씩 대각선 뒤로 들어올리며 엉덩이 근육을 자극해 볼게요. 호흡은 발을 내려놓고 후 하고 내뱉으시고요. 배에 힘을 주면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으면서 엉덩이 근육만 콕 찝어집니다. 집중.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임별님들, 오늘 신체 나이 기본 10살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끝까지 힘내볼게요. 아자, 아자, 화이팅! 움직임을 더 크게 만들어서 칼로리 소모 높여볼게요. 하늘로 손가락을 쭉쭉 찌르며 복부 긴장. 호흡은 숫자 세기. 다음은 주먹을 단단히 쥐고 정면으로 팡팡 복부 긴장! 바로 제자리 걷기 들어갑니다 배에 힘주고 즐겁게 걸어보세요 땅바닥을 꾹꾹 북부 긴장 좌우로 걸으며 장수박수 쳐볼게요. 아래에서 네 번, 머리 위로 네 번. 집중하시고요. 복부 긴장. 두께를 좌우로 비틀며 무릎 들기 해볼게요. 배가 비틀어지는 느낌에 집중하며 뱃살을 마구마구 불태워 보세요. 오늘의 운동 마지막은 주먹을 단단히 쥐고 무릎을 높이 들며 쿵쾅 걷기로 칼로리 두배 불태우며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복부 긴장. 짝짝짝짝! 우리 임별님들 오늘 20분 완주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땀 흘린 만큼 뼈와 근육이 더 단단해졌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임별님들 말에 칼시오 특별 혜택은요, 딱 4일간만 열려 있으니 댓글 꼭 확인해 보시고요. 특히 구매 인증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귀한 관절 영양제도 드리니까 놓치지 마세요. 우리 임별님들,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저랑 걷기로 약속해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